상위 1% 스타 기자 김문호 역할을 맡은 유지태입니다. 제 역할은 아까 감독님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그 윗세대 분들과 지금 현재 세대 분들의 브릿지 역할을 하는 그런 사건의 키를 갖고 있는 역할이기도 합니다. 이 대본에서 김문호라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. 그 브릿지 역할을 정말 잘 해내야 될 것 같다라는 저 스스로의 도전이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우리 송지나 작가님과 이정섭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요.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후배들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선배님들에 대한 기대감 또한 있었습니다. 너무 교과서적인 대답을 한 것 같은데 정말 그래요. 네. 일단 제가 5년, 6년 만에 방송을 이제 복귀를 하게 됐는데요. 일단 너무 기쁘고 좋은 파트너들을 만나서 너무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딴 생각할 생각이 없어요. 대본 외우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저희가 지금 9고가 나왔는데 뭐 저는 드라마에 대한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그냥 얘기만 들어도 9고 나왔으면 준비할 게 정말 많아요. 예, 그래서 제 역할 하기가 정말 바쁩니다. 좋은 드라마가 나올 것 같은 확신이 있고 끝까지 좋은 팀워크와 화합 만들 수 있도록 그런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